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오월의 마지막 주 일요, 일요일입니다. 금요경마 구구구가 세계경주 터지면서 굉장히 어렵게 진행됐습니다. 어, 이해 안 되는 말이 뭐 온 경우도 많았고요. 음, 좀 약간 널뛰기죠. 저배당도 조금 있었지만, 어, 상당히 까다로운 그런 하루였고, 일요일 날도 아마 월말이기 때문에 뭐 뜬금없이 터지는 경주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뭐 고배당을 못 맞췄기 때문에 결과가 뭐 썩 좋지 못했습니다. 일요일 날 꼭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경주부터 한번 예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경주부터 혼전입니다. 이 말 너무 믿지 마세요. 칼잡이 일억짜리 말이고 데뷔전부터 인기 일 위. 그리고 데뷔전 같은 경우는 이 운주글러리 육 번 말이 육 번 말이 발주하면서 이 칼잡이를 확 쳐버렸거든요. 그래서 심하게 방해를 받은 게 맞습니다. 심해, 심하게 방해를 받는 게 맞는데, 저는 이때 첫 번째 주행심사 때 걸음을 보면은 의심이 가는 말이에요. 단독선행 나선 이후에 직선에서 지그재그 기대는 모습이었는데, 데뷔전 때 이 왼앞다리 저름이라고 합니다만 말이 기대요. 그리고 훈련 때도 제가 볼 땐 기대요. 그냥 선행 나서가지고 삥 잡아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 기록이 포화 십칠 퍼센트 주로고 이번 경주는 안쪽에 선행말들이 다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믿지 마십시오. 웨이팅 포 유 앞에 나갈 수 있죠. 행복축제도 주행심사 때는 뭐 칼잡이가 선행 나섰습니다만 이번에는 안쪽에서 찌를 가능성이 있고, 뭐 일 번 같은 말도 안쪽에서 찌를 가능성이 있어서 칠은 좀, 아, 구 번은 제가 볼 때 좀 불안한 인기 마필이고요. 여기에 구 번, 십 번 말 로즈블레이드입니다. 이 말은 추임마인데 추임마입니다. 말이 조금 얇아요. 말이 조금 얇고요. 직전에 최적 전개하고 뭐 겨우 버티는 정도였습니다. 물론 이번에 조금 더 뛸 가능성이 있는데 역시 얇은 말이고 무조건이라는 느낌이 없어서 일 경주부터 저는 이거 배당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터트리면 됩니다. 페블러스 비터. 지금 앞에 나가는 말들이 다 짧거든요. 행복축제도 짧고 웨이팅포유도 제가 볼 때 짧아요. 페블러스 비터 이 보여준 거는 별로 없는데 훈련 때 걸으면 그냥 상위군 말 같이 뜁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가 이 우승했던 말부터 해가지고 이 격차가 별로 없었는데 지난주에 버럭이 뭐 선행이라고 합니다만 입상 끌어냈잖아요. 그래서 저는 페블러스 비터 뭐 앞에도 붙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역시 말이 조금 얇은 게 아쉬운데 경부대로 자마이고 이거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한 말이라고 판단돼서 저는 칠 번을 추천드리고 놓고 갈 겁니다. 이경주입니다. 이것도 뭐 기본마 편성입니다. 그래도 삼 번마 판타스틱 챔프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에, 이때 이, 이, 마, 이 말이 천, 천지굴관염인가요? 하여튼 다리 쪽 질병이 좀 심해서 에, 뭐 공백이 길어졌죠. 그래서 의심받았습니다만 워낙 데뷔전 때 맨바닥에서 올라와가지고 어, 입상을 끌어내서 너무 인상적인 말이라서 저는 뭐 별로 의심을 안 했는데요. 직전 경주 무너졌죠. 하지만 같이 뛴 말들이 그 다음 경주 모두 잘 뛰었습니다. 스페셜 윈드 또 들어왔죠. 금화오노는 뭐 초반에 앞에 들이대는 바람에 올 뻔했는데 못 왔고 뭐 머니백 정도만 못 뛴 거예요, 사실. 그래서 같이 뛴 말들이 뭐 선전을 했고 이 격차가 크지 않은 데다가 아, 직전보다 편성 약하겠다. 이번에는 삼 번 게이트면 뭐 인정입니다. 선행은 골든노즈가 나가는데 버티냐 못 버티냐 싸움이죠. 뭐 버틸 수도 있겠습니다. 버틸 수도 있겠는데 어쨌거나 일 번보다는 삼 번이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요거 한번 승부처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성실스타는 꼬시기 좋은 말이죠. 아, 저도 봅니다. 근데 축으로까지는 안 봐요. 여기에 십 번마 오케이드림 일 텐으로 끝날 경주가 아닙니다. 일 텐으로 끝날 경주가 아니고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직전에 선행인데 이번에 선행 여부도 장담 못하고요. 뭐 선입으로도 안 되는 말은 아닌데 직전에 선행 나서서 더 뛴 말이기 때문에 승급전 저는 검증이 필요하다 판단되고, 인기마 이 두 마리 말고도 이 경주는 복병이 워낙 많습니다. 될만한 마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제가 보는 말 축으로 놓고 해가지고 중배당 이상 노리겠습니다. 사경주도 승부처 경주입니다. 능력은 영광에이스 제일 세죠. 능력이 영광에이스 제일 세요. 인정합니다. 근데 게이트가 십일 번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특징은 선행마 다수, 큐트가의 선행, 그래핑킹 따라가고 있는데 몰라요. 이번에 감량기수 태웠, 태웠기 때문에 찔러버릴 수도 있고, 여기 황후대장군 선행마입니다. 마이송 뭐 선입에 가까운데 어쨌거나 직전에 선행으로 버텼기 때문에 초반에 최대한 앞에 붙이겠죠. 여기에 평화추체 선행입니다. 선행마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게이트는 십일 번, 압도적으로 빠른 말은 아니고 거기다가 이번에는 부중이 오십칠까지 올라와가지고 안 좋은 전개로 흘러가면 얘는 부러집니다. 뭐 이런 경주 팔 번 게이트 경주 좀 빨라가지고 앞에서 싸우니까 그냥 꽝 난 적도 있기 때문에 십일 번을 축으로 인정하기에는 불안 요소가 있어요. 지우지는 못하는 마필인데 에, 불안 요소가 있는 인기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뭐 제가 보는 말 축으로 해서 어, 복병을 한번 십일 번을 주력보다는 복병 두 마리를 한번 노리는 승부처 경주 사 경주 가져가겠습니다. 오 경주입니다. 오 경주도 사 경주하고 조금 비슷한데 인기마 두 마리가 외곽 게이트에 포진되어 있어요. 라운드 플래시가 선행 나서면 버틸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이번에 선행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 비케이룩스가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 직전에 선행, 이게 한 번 선행은 찌를 줄 알았는데 직전, 직전에 찌르더라고요. 그리고 이때도 앞에 붙였는데 뭐 초이스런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선행이 실패했다면 이번은, 이번에는 이 번의 선행 가능성이 있고 조금 더 높고, 그렇다면 십 번마 라운드 플랫이 선입으로도 가능성이 있는데 좀 애매한 말이죠. 애매한 말이고, 그리고 운조오션입니다. 십 번보단 십일 번이 센데 운조오션은 휴양 공백이 있습니다. 휴양 갔다 온 말들이 잘 뛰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저도 뭐 재검대 걸음이 좋으면 어, 휴양말을 좀 선호하는데 휴양 갔다 온 말들이 공백 있는 말들이 최근에 잘 뛰는 경우를 별로 못 봐가지고 얘도 좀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 일, 이 권 말들이 다 외곽 게이트라는 점이 불안 요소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터질 것 같은데요. 일단 구 번마 케이에프 원을 복병으로 추천드리겠고, 여기에 일 번마 하늘전사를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느닷도 정말 느닷없는 말이죠. 뭐 예전에 기습선행도 찔러가지고 들어온 적도 있고, 주말보배도 앞에 붙일 수 있는 말이고, 성실시화도 앞에 붙일 수 있는 말이라서 전개가 딱히 안 그려져요. 물론 이 번, 십 번, 십일 번이 조금 더 빠른데 게이트 여건 생각하면 이 전개는 그냥 이상하게 흘러가면서 그냥 꽝 터질 수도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저는 추입 마필인 구 번하고 일 번을 배당 마필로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건 살살 하십시오. <laughs> 제가 볼 때 굉장히 어려운, 어렵게 끝날 수도 있는 경주입니다. 육 경주입니다. 아, 이건 뭐 생각할수록 까다롭더라고요. 생각할수록 까다로워요. 일단 뭐 마하타이탄이 감량 기술을 태웠다는 거는 선행이라는 건데, 일단 마하타이탄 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이 고민스러운 이유는 이 여차하면 앞에서 싸울 것 같은 어떤 느낌이거든요. 부산항 갈매기가 어, 단거리만 썼던 말이 뜬금없이 지금 천팔백 첫 도전인데 얘가 따라갈까요? 얘도 어쨌거나 찌를 것 같고 앞에서. 맨 오브, 맨 오브 더 톱도 뭐 선입인데 이때 기습선행을 찔렀기 때문에 앞에 붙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추입이 날 수도 있는 경주 같아요. 추입마가 날 수도 있는 경주 같은데 뭐 추임마라고 하면은 이제 닥터 테이크가 있고요. 여기에 소머치고가 있습니다. 고민이 돼요. 저는 처음에는 이제 상대말들이 이제 부담 중량이 높아졌고 직전에 마타이탄 같은 경우는 최시대가 개같이 탔습니다. 선행을 나섰는데 외곽 선행을 나서는 바람에 안쪽에 있는 킹 오브 글로리가 안쪽으로 쑥 올라왔죠. 선행 나설, 선행 나선 이유가 없게 그렇게 탔기 때문에 마타이탄이 선행 나서면은 이번에는 유리한 조건이다 생각했는데 이거는 앞에 나갈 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상하게 흘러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요일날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도 또 한두의 어떤 또 하나의 또 변수인데 까다롭습니다. 크레이지 콘티를 인정하기에는 워낙 기복이 심한 마필이고요. 워낙 기복이 심한 마필이고 사실 직전 경주 최적 전개해가지고 그냥 왔기 때문에 아니 직전 걸음만 보면 이제 크레이지 콘티, 킹 오브 글로리가 지금 같이 뛴 말들하고 팔마신차 났기 때문에 뭐 두 마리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경주지만 경주가 그렇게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 소모치고가 난 것 같아요. 조교 때는 안 뛰는 말입니다. 이 말은 조교 때는 안, 안 뛰는 마필인데 맨바닥에 있는 닥터 테이크보다는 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한 마리, 굳이 한 마리 추천하라고 한다면 저는 십 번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주는 좀 고민스러운 경주고요. 제가 뭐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서울경마 라이브 같은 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건승하십시오. 어렵습니다. 그리고 뭐 온라인 경마가 이제 시행되죠. 뭐 그나마 다행이고요. 아, 일요일 경마 또 금요일만큼 축이 없기 때문에 에, 분명히 터진 경주가 있을 겁니다. 어려운 시기는 그냥 소율 배팅이 답이고요. 그러면 일요일 건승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